자, 그래서 어머님들 이 사이트를 한번 꼭 좀 적었어요. 제가 교재에 보면 인터넷 사이트 도움되는 게 있는데요. 워크넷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에 와보면 직업 흥미 검사를 해가지고 학생들이 어, 즉각 결과 나와요. 한 십 분 정도 하면 아이들한테 아까 맞는 육각형 그래프가 나옵니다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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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워크 점 지오 점 케이알 워크넷이라는 사이트입니다. 여기에 와보면 여기 학생을 위한 적성검사와 흥미검사 두 가지가 이게 무료로 가능합니다. 회원가입만 하면 무료로 이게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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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워크 점 지오 점 케이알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시면 어머님들이 여섯 가지 성인용 검사가 여섯 가지가 가능해요. 예를 들어 직업 선호도 검사, 직업 적성 검사, 그 다음에 구직 효율성 검사, 창업 진단 검사 등등 이런 게 가능하고 이천십 년도까지 앞으로 직업 어떻게 바뀔 것이냐 그런 직업 전망에 관한 자료도 있어 굉장히 선생님들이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. 꼭 좀 여기 인터넷 사이트를 봤으면 좋겠습니다.